저녁 아직도 안 드셨어요?
어, 뭐 대충 때웠는데 이 물 푸느라고 몸을 움직였더니 배고프네. 뭐 좀 시킬까?
아저씨 왜 자꾸 우리 집에 와요?
기집애, 사람 앞에 놓고 말하는 싸가지 봐. 엄마한테 월급 주는 엄마 보스야.
그러니까 월급만 주면 되지 왜 자꾸 우리 집에 오냐고.
아, 저 영은이 아저씨 싫어하는구나.
저 싫고 좋고 그런 거 없어요. 우리 엄마랑 그렇고 그런 사이만 되지 마세요. 전문용어로 얄짤 없이 그런 건 절대 안 되니까.
엄마가 알아서 할 일이야. 두 분이 좋다고 하시면 축하해드려야 할 일이고.
엄마, 이 아저씨 보면 두근거려?
<clears throat> 두근거리는 거야. 그거야 계단 올라갈 때나 있는 거지. 이 나이에 두근이 어딨어?
그럼 됐어.
우리 영은이가 좀 까칠한 거 아시죠?
아, 뭐 가장 힘든 사람이랑 친구가 되랬다고. 네 엄마한테 계속 연애 걸 거면 영은이하고 먼저 친구가 되면 되겠네.
아니, 날 꼬셔서 뭐하게?
아, 남자가 여자 꼬시는데 뭐 이유 있어. 야, 네 엄마 너무 튕긴다.
무응답도 응답일 수 있어요.
너나 서이사하고 잘하세요. 내 소원이 너하고 서이사하고 알콩달콩 사는 거 보는 거다.
엄마, 요즘은 결혼 안 하는 게 여자의 비즈니스야.
무슨 일 있니, 서이사하고?
그런 거 없어요. 나 들어가서 보고서 좀 쓸게. 계시다 가세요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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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 참견 좀 그만해. 어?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하게 좀 냅둬. 아무리 딸이래도 프라이버시라는 게 있는 거고. 지은이 다부진 거는 엄마니까 더 잘 알 거 아니야.
노심초사해서 그래. 우리 지은이 상처 많은 애라서.
누구나 인생에 급커브길은 다 있어. 자기 상처 자기가 다스리는 거고 부모는 그냥 옆에서 지켜만 봐주면 돼. 자식한테 집착 좀 그만해. 갈게. 모냥 빠지게 그냥 계속 있는 것도 좀 그렇고.
집착 좀 하려고 하는데?
나한테?
아니, 야식한테.
<laughs>